안녕하세요. 칠만표방수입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이월 결로방지제를 시공한 후 꾸준히 경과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시공을 한 후 지속적으로 검증을 하는 업체는 칠만표 방수제가 최초이고 유일합니다. 자신 있는 성능과 효과 때문이겠죠? 올해도 어김없이 검증을 하고자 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이며 최저기온은 영하 이 도입니다. 십이월은 특히 날이 추워서 그런지 고객님들의 결로 문의가 많아지는 시기입니다. 그럼 오 년 경과한 후 과연 어떨지 한번 봐볼까요? 오 년 전에 시공한 곳은 제 방에 있는 드레스룸 겸 창고였습니다. 제가 실제로 사용하던 공간이라 물건이 빼곡히 차 있는데요. 결로방지제를 시공하기 전에는 곰팡이가 심해서 전혀 사용을 못했던 공간입니다. 그럼 물건을 한번 빼보고 경과를 보겠습니다. 먼저 곰팡이가 심했던 코너부입니다. 오 년 뒤에도 보시는 것처럼 말끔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서랍장 뒷부분도 깔끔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혹시 결로가 생기지 않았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휴지로 테스트해보겠습니다. 휴지를 붙이는 이유는 결로가 발생하면 표면에 물방울이 생기기 때문인데요. 만약 결로가 생겼으면 벽에 있는 물기 때문에 휴지가 붙고 결로가 생기지 않았으면 붙지 않겠죠? 오 년 경과 후 코너부에 휴지를 붙여보겠습니다. 표면이 뽀송뽀송 말라있어 휴지를 붙이면 그대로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드레스룸에 시공하고 효과가 너무 좋아서 이십일 년도에는 탄성 코트가 시공되어 있었던 주방 베란다에도 시공했었는데요. 시공 전에 저희 집 주방 베란다는 결로가 심해서 겨울이 되면 벽에 물이 한가득 맺힐 정도였습니다. 어느 정도로 심했냐면 벽 전체의 휴지가 쫙쫙 달라붙을 정도였어요. 또한 기온이 내려가면 보시는 것처럼 살얼음이 생길 정도였습니다. 삼 년이 지난 뒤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볼까요? 일단 물건들을 좀 옮기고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곰팡이 없이 말끔한 벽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휴지도 붙여봤는데요. 시공 전과 달리 벽에 결로수가 없어 휴지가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드레스룸에는 시공한 지 오 년, 주방 베란다에는 시공한 지 삼 년 가까이 되었는데 두 곳 모두 결로 및 곰팡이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저희는 저희가 직접 거주하는 곳에 시공하고 검증 과정을 통해 고객님들에게 신뢰를 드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칠만표방수제는 고객님들에게 신뢰를 드리고 고객님들의 눈으로 바라보는 제품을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